안녕하세요. 계시록 4장은 일곱인과 하나님의 가족에 대한 소개가 시작되는 장으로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과 그 보좌 주변에 대한 설명입니다. 오늘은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에 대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은 먼저 어떻게 계시를 받았는가를 설명합니다. 1절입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요한은 이 일 후를 말합니다. 이 일 후는 헬라어 타우타 메타가 사용되었습니다. 그런데 메타는 함께, 따르다의 뜻으로 멀리 떨어져서가 아니라 그와 함께 이어서 발생하는 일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이 일은 무슨 일입니까? 1장에서 3장까지의 말씀인 처음 계시된 금촛대 사이의 인자 같은 이의 계시입니다. 즉 1장에서 3장까지의 계시가 있은 다음 이어서 발생한 어떤 일입니다. 내가 보니, 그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습니다. 이 말씀과 비슷한 말씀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라는 계시록 19장 11절입니다. 하늘이 열렸음을 말한 그는 백마를 타신 예수님을 보고 그분을 묘사합니다. 그리고 백마를 타고 그분을 따르는 하늘에 있는 군대들을 말합니다. 이는 영의 세계에서 예수님이 앞서가시고 교회가 그 뒤를 따라 복음을 전하고 가르침을 의미합니다. 그렇게 요한에게 영의 세계를 열어주시는 하늘의 열린 문입니다. 요한은 이제 소리를 말합니다. 그는 처음에 그에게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음성을 들었다고 말합니다. 그는 주의 날에 영 안에서 그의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었다고 하였습니다. 계시록 1장 10절. 이는 예수님의 음성입니다. 1장의 처음 계시는 음성으로 시작하였다면 4장의 계시는 눈으로 보는 하늘의 열린 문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요한에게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 즉 이후에 필연적으로 일어날 일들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서 이후에는 이 구절의 시작 부분인 이 일 후에와 같은 헬라어 타우타 메타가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후에 일어날 일들입니다. 즉 이 일 후 연속적으로 일어날 수밖에 없는 일들을 보여주실 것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하나님의 보좌와 그 주변에 대한 설명에 이어 봉해진 두루마리와 어린 양의 등장, 그리고 일곱인으로 이어집니다. 타우타 메타는 1장 19절에서 장차 일어날 일에서도 사용된 단어입니다. 예수님의 승리의 결과 이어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앞장들에서 지상의 교회를 말씀하신 주님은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을 통하여 구속사를 이루는 동안 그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보여주십니다.
2절에서 요한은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에서 성령에 감동되었더니는 1장 10절에서처럼 헬라어 πνεῦμα ἐν γίνομαι가 사용되었습니다. 즉 영 안에 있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요한은 현실 세계가 아니라 영의 세계 안에서 보고 들은 것을 기록합니다. 처음 계시된 예수님도 영 안에서 보았고 일곱 교회 사자에게 주신 말씀도 영 안에서 들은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므로 1장에서 3장까지의 말씀이 영으로 보고 들은 말씀이었던 것처럼 4장의 말씀도 영의 세계에 대한 말씀입니다. 주님은 요한을 영 안에 있게 하셔서 하늘의 열린 문을 통해 천상의 비밀한 곳을 보게 하십니다. 이제 첫 번째 계시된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입니다. 요한은 보라 하늘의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라고 말합니다. 2절. 그는 먼저 보좌를 보았고 보좌에 앉으신 분을 보았습니다. 3장의 마지막 말씀은 이기신 예수님이 하나님 보좌에 함께 앉으신 것처럼 이기는 자는 그분과 함께 보좌에 앉게 하여 주실 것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이 일 후 주님은 요한을 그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곳으로 인도하십니다. 보좌는 헬라어로 뜨로노스로 국가의 권좌, 보좌, 권세라고 정의합니다. 그러므로 보좌에 앉아 있다는 것은 국가의 권좌에 앉아 있는 자로 다스리는 왕을 의미합니다. 이기는 자의 보좌를 나눌 때도 보좌는 다스림을 의미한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다스리는 왕이십니다. 계시록에서는 보좌 자체가 하나님을 지칭하는 의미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예로부터 그분의 보좌를 하늘에 견고히 세우시고 왕권으로 만유를 다스리십니다. 의와 공의가 주의 보좌의 기초이며 인자함과 진실함이 주 앞에 있습니다. 3절은 보좌에 앉으신 이의 모양을 설명합니다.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렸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그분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다고 말합니다. 요한은 어린 양의 안에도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았다고 기록하였습니다. 계시록 21장 11절. 즉 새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같이 맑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다는 것은 하나님의 빛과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말씀입니다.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렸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았다고 말합니다. 에스겔은 하나님의 모양의 허리 위의 모양은 단새 같아서 그 속과 주위가 불같고 허리 아래의 모양도 불같아서 보좌 사방에 광채가 나는데 그 사방 광채의 모양이 비오는 날 구름에 있는 무지개 같았다고 기록하였습니다. 에스겔 1장 27, 28절.
그는 그 무지개를 설명하여 줍니다. 즉 불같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광채가 무지개 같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것은 여호와의 영광의 형상의 모양이라고 말하였습니다. 그 무지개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광채로 하나님의 영광의 형상이었습니다. 또한 에스겔의 환상에서는 보좌의 형상이 남보석 같았다고 말합니다. 에스겔 1장 26절. 바울은 셋째 하늘에서 들은 말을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라고 하였습니다. 벽옥과 홍보석, 녹보석, 남보석, 무지개는 사람이 형언할 수 없는 하나님의 아름답고 기이한 영광의 빛을 사람의 언어로 표현한 말들입니다. 보좌의 영광은 보좌 주변의 모습으로도 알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다음 영상에서 살펴보겠지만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나누기 위해 성경에 묘사된 대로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보좌에 둘러 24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 위에 24 장로들이 흰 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아 있습니다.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켠 등불 7이 있는데 이는 하나님의 7 영입니다. 보좌 앞에는 수정과 같은 유리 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어 밤낮 쉬지 않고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 계시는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립니다. 9절. 그때 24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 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립니다. 10절. 요한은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두 번 말하여 강조하였습니다. 네 생물도 24 장로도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에게 경배합니다. 네 생물이 밤낮 쉬지 않고 경배할 때에 24 장로들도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립니다. 즉 이 일은 밤낮 계속됨을 의미합니다. 네 생물도 24 장로들도 보좌 앞에 앉으신 하나님께 끊임없는 경배를 드립니다. 이는 그분의 영광과 위엄을 나타냅니다. 이제 경배의 내용입니다. 먼저 네 생물의 경배입니다. 그들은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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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전능하시니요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시라 라고 말합니다. 8절. 하나님께 대하여 거룩하다가 세 번 강조되어 확증합니다. 확실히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또한 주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며 장차 오실 분이십니다. 이제 24 장로들의 경배입니다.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11절.
즉 그들은 만물을 지으신 주님 앞에 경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에 대한 말씀은 성경의 처음 이야기입니다. 만물이 그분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습니다. 그분이 시작하셨습니다. 계시록 전체에 걸쳐 하나님을 경배하는 대상과 내용들이 대부분 세 번씩 반복적으로 기록되어 그 말씀을 확증합니다. 네 생물도 24 장로들도 모든 피조물도 구원받은 성도들도 모든 천사들도 하나님께 경배합니다. 보좌에 앉으신 거룩하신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이시고 처음과 마지막이시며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분이십니다. 세세토록 살아계신 분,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는 분, 거룩하신 분, 만물을 창조하신 분, 구원하시고 참되고 의롭게 심판하시는 분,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이 말씀들이 모두 세 번씩 기록되었고 전능하신 분은 9번 기록되었습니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은 확실히 모든 만물로부터 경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이렇게 사장의 말씀을 중심으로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보좌는 모든 만물이 경외하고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높고 위엄 있는 창조주 하나님, 아들을 내주어 심판을 받게 하시기까지 긍휼을 베푸시는 사랑의 하나님, 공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보좌입니다. 또한 계시록에서 일어나는 전쟁에서 하나님의 진영의 센터이기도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보좌 주변에 대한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